안녕하세요. 꽃차사랑방입니다. 아, 오늘은 음, 애기동백 어, 꽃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 그저께 꽃을 따왔고요. 그리고 세척을 하고 어, 하루, 하루 한 반 정도를 이렇게 물기를 완전히 말려줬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번에 동백꽃을 따러 갔었는데 그때 꽃이 다 얼어버려 가지고 한파에 얼어버려서 제가 요 그때 잎만 좀 채취해 왔었거든요. 잎차를 만들었었는데 이번에 갔더니 뭐 많이 피진 않았어요, 꽃이. 예, 그래서 최소한 요 영상 찍을 정도만 이렇게 좀 따왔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유일하게 피는 꽃이기 때문에 다 같이 보고 즐겨야 하기 때문에 많이 채취는 하지 않고요. 그래서 몇 송이만 채취해 왔고, 손질하는 방법이 꽃이, 꽃잎이 잘 떨어져요. 네, 손질하는 방법은 음, 저 잎, 잎은 또 따로 또 예, 덮을 거고요. 그리고 뒤를 너무 바짝 잘라주면은 꽃이 다 떨어지거든요. 요 안에 수술을, 수술을 어, 저는 제거를 할 겁니다. 요 그냥 뭐 하셔도 되는데 혹시 에, 꽃가루 알러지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이 드실 경우에는 음, 가려움증이나 뭐 기침 같은 거 그런 거 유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꽃, 음, 꽃 수술을 다 음, 잘라줄 겁니다. 네, 요 가장자리에 요 통꽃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어, 잎은 그대로 뭐 잘라주지 않고요, 그대로 했습니다. 잎차만 할 때는요, 다 이렇게 좀 잘라서 윤활도 하고 해야 되지만은, 이거는 뭐 잎차 용도보다는 음, 요 꽃을 병에 넣었을 때 요 잎을 같이 넣어주면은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통째로 그대로 이렇게 말려줄 거고요. 요 잎벌이, 잎 하나하나 다 떨어진 것들은 여기다 이렇게 모아뒀습니다. 온도는요, 가장 낮은 F점입니다. 어, 한지는 두 장 깔았습니다. 한지 두 장 깔고요. 이거는, 어, 뒤집지 않고요. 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이 상태로 그대로 두겠습니다. 요 잎하고 요, 요 알알이 요 떨어진 꽃잎만 이렇게 좀 뒤집어 놓고요. 왜냐하면은 되게 잘 떨어집니다. 완전히 마르기 전에 뒤집어 주면은 꽃잎이 또 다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낮은 온도로, 어, 그대로 완전히 마를 때까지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1시간 좀 지났습니다. 이거 좀 그대로 내려서, 이 상태로 내려서요, 어, 한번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십 분 식혔고요. 그 상태로, 이 상태로 그대로 올립니다. 온도 이제 F점으로 놓고, 네, 지금 한 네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아, 많이 지금 수분이 말랐습니다. 이거 좀 뒤집어 놓겠습니다. 색깔이 아주 많이 좀 진해졌네요. 뒤집어서 이렇게 한 시간만 더 두도록 하겠습니다. 한 여섯 시간쯤, 어, 지났습니다. 이제 뭐 수분은 다 날라갔고요. 이건 고온 덕금하지 않고, 어, 바로 수분 확인하겠습니다. 일 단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팬 뚜껑이 뜨거워지고 일 분 기다려서 여기 유리에, 어, 김서림이 없으면 이 단으로 바로 올리겠습니다. 네, 일 단에서 김서림이 없어서요, 어, 이 단으로 올리고 일 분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이 단에서도 김서림이 없습니다. 삼 단으로 올리고 일 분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삼 단에서도 더 이상, 어, 김서림이 없어서요, 수분 확인 마치겠습니다. 온도 완전히 내리고요. 음, 어, 좀 기다려서 팬이 식으면은 온도를 다시 F점으로 올릴 겁니다. 그리고 뚜껑 덮은 채로요, 한가득이요 잠재우기입니다. 꼭 한 세 시간 정도 하고, 어, 한번 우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애기 동백 꽃차 다 완성했습니다. 아, 여기 병에 담아 봤는데요. 나무 잎, 잎이랑 같이 넣으니까는 좀 예쁩니다. 예. 그리고 제가 두 가지를 우렸습니다. 지금 어, 요거는 동백꽃으로만 우린 차입니다. 색이 황색이거든요. 네. 아, 이거는 음, 동백꽃이랑 어, 비트, 비트를 넣어서 이렇게 색깔을 내봤습니다. 아, 여기 훨씬 더, 예, 빛깔이 예쁘고요. 예, 그리고 맛도 여기 좀 더 좋습니다. 음, 이게 색이 안 나오는 이런 꽃들은 이렇게 같이 색이 잘 우러나오는 그런 그 그런 차하고 같이 이렇게 블렌딩해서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요, 어, 꽃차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눈으로 보는 즐거움도 굉장히 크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블렌딩해서 같이 드시는 것을 제가 권, 권장해, 권해드립니다. 음, 오늘도 어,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